아, 힘들어. 아, 손 아파.
제이제이 튜브. <laughs> 여러분 안녕. 오늘은 서준이가 터닝메카드 풍선이랑 스티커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와, 터닝메카드 풍선하고 스티커예요? 와, 멋있는데 스티커 안에는 뭐가 있는지 한번 보여줘 볼래요? 와, 누구야?
나차, 반다이, 이소벨,
나찬, 반다인, 리서벨,
리아,
류,
데미야,
데미안,
아니 카밀라, 도깨비단,
카밀라, 도깨비단하고 리안 왕자님.
리안
우와, 그리핑크스하고, 그지?
다 있어.
다 있어. 야, 멋진 메카니멀들이 다 있는데?
메가트릭스, 프린스크, 테로, 다이크, 카이온, 토스코, 만타리, 그리핑크스, 베노사, 쿠루기, 크라켄, 타돌, 윈톡, 에반, 윙라이온, 카울, 스핑크스, 가고토스, 메가드래곤, 엑스, 그린폰, 아이타, 피코, 이오타, 가고토스, 스핑크스, 그린폰, 다이크, 만타리, 메가트릭스, 메가 스파이더, 네오, 뭐지?
<gasps>
데스퍼, 메가드래곤, 미리네고, 베노사, 스핑크스, 에반, 아이타, 이오타, 이오타, 엑스, 윈톡, 피코, 윙라이온, 카울, 윙라이온,
그리고 카울이야, 카울 얘는. 있네요. 멋있다. 또 있어. 엄청 많네.
카이온, 쿠루기, 크라켄, 테로, 타돌, 피코, 프린스콩, 피니스, 하이드로, 토스코.
와, 엄청난 카드다. 이건 다 있다. 그치? 동글동글 스티커네. 동글동글 스티커. 귀엽다. 또 다음엔 뭐가 있지?
이번에도 멋진 스티커네. 와, 귀여운 스티커. 와, 엄청 조그만 스티커네, 이거는. 멋있다. 풍선도 한번 봐봐요.
이쪽은 좋아하는 스티커 붙이는 것이.
아, 그래. 거기.
찢어졌어.
괜찮아. 이게 터닝메카드 풍선이구나. 야, 그럼 우리 풍선을 한번 불어볼까?
네! 아, 저 못 불어요.
풍선을 제빠가 도와줄게요. 자, 빨간색 에반, 핑크색도 에반, 타나토스,
그리핑크스,
그리핑크스, 또 타나토스.
타나토스,
그럼 이거는 그리핑크스.
그리핑크스,
아, 그리핑크스 두 개, 타나토스 두 개, 에반 두 개네? 뭘 먼저 불어볼까?
그리핑크스,
무슨 색깔 그리핑크스 할까요?
주황색.
주황색? 자, 불어줘 볼게. 와,
우와!
멋진데? 그리핑크스 풍선 멋지다. 또 뭐 해볼까? 자, 그럼 노란색 타나토스. 조금 더 크게 불어도 될 것 같아. 타나토스는, 아니, 타나토스는 좀 더 크게.
우와!
됐다. 타나토스. 와, 멋지다. 그리핑크스, 타나토스.
똑같아.
똑같아? 자, 타나토스. 에반은 무슨 색 할까?
오, 핑크색.
핑크색 에반? 핑크색 에반. 응? 어이?
<laughs>
응? 응? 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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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이고! <laughs> 날아가 버렸네?
비행기.
방구를 끼면서 에반이 날아갔어.
비행기 같아.
비행기처럼 갔어요?
응.
자, 다시. 핑크 에반 제일 커요?
응.
아, 힘들어.
응.
아, 힘들어.
아.
아, 손 아파. 오! <laughs>
<laughs> 왜 자꾸 안 해? 아빠가 진짜로 한 거잖아. 아빠가 한 거잖아.
아, 제빠가 계속했더니 손이 아파요. 다시 이번엔 잘 해볼게요. 빨리 묶어야겠다. 놓치기 전에. 알겠지?
줘봐. 얘가 제일 커, 얘가 제일 커, 얘가 제일 커.
에반이 제일 커졌지?
응!
아하, 그리핑크스보다도 더 크고 또 타나토스보다도 더 큰 에반! 서준아, 그럼 우리 스티커를 풍선에 한번 붙여볼까?
네!
자, 그리핑크스에다가 스티커를 한번 붙여봐요. 무슨 스티커?
맞아.
나찬. 네. 우와, 멋지게 붙였는데 또 그건 뭐야?
그리핑크스.
아, 그리핑크스 스티커야? 나찬과 그리핑크스가 있는 스티커.
잠깐만, 신기한 생각났어. 그리핑크스, 그리핑크스.
그래, 와, 그리핑크스, 그리핑크스.
싫어, 이거.
나찬.
하이드로.
하이드론도 있어?
목이 3개 있는.
머리가 3개인 하이드론. 나찬. 멋진 그리핑크스 풍선이 됐네. 마지막!
여덟!
8개의 풍선, 나찬. 넌 저쪽에 가 있어. 자, 이번엔 노란색 타나토스. 멋진 스티커를 붙여줘. 터닝메카드. 나찬.
단단히 얘가, 단단히 얘 갖고 있는 애.
반다인.
단단히 타나토스 갖고 있는
이번에는 이소벨. 뭐야?
애.
이소벨. 난 이소벨. 타나토스 Taming on. 와, 많이 붙였다. 이제 또 다른 거 붙여볼까?
네.
넌 저쪽으로 가 있어. 뿅. 야, 이번에는 에반. 핑크색 에반에는 류하고 네오. 또,
카울!
류와 카울이네. 자동차 에반. 거기 있었네. 짜잔.
에반 한 개밖에 없어.
한 개밖에 없는 에반 카드를 에반 풍선에 붙였어.
또 있나? 또 있어.
없어, 이제 에반 하나밖에 없어. 누구야? 카밀라.
카이온. 됐다.
와, 카밀라와 카이온.
날아가라. 오, 가고토스.
어디 봐, 가고토스. 가고토스 스티커네.
두 개의 그림자 가고토스. 너무 조금 붙였지, 그치?
아니야, 많이 붙였어. 몇 개야, 이거 몇 개야? 한번 세봐.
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개 많이 붙였네.
아이.
자, 풍선은 여기까지. 서준아, 오늘은 터닝메카드 풍선과 스티커를 가지고 놀았는데 재미있었어요?
네.
네. 우리 다음에 또 재미난 영상으로 친구들 만나요 또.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